자, 지금 실전 배치는 이거 짧게 앞돌리기라고 그러죠. 자, 여기에 맞는 시스템 PLUS2 시스템이라는 게 있잖아요. 예, 저도 그거 다 해봤는데, 아, 그건 정말 힘들었어요. 예, 테이블 그 컨디션에 따라서 또 이 오차도 많이 나고, 예, 그게 잘 안 맞는 경향도 있고, 또 그게 적용되는 범위가 아주 한정적이고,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고심 끝에 사실은 이 Angle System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, 그러니까 지금 Angle System 우리 그 옆돌리기, 앞돌리기와 이제 똑같은 원리로 이걸 시스템을 이제 구성을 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자, 이게 이제 전번에 그 옆돌리기하고 앞돌리기는 정말 똑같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. 지금 이 옆돌리기와 요 짧게 앞돌리기도 실은 사실은 똑같습니다. 예, 그런데 그 왜 똑같은지를 설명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오히려 그냥 좀 어려워할 것 같고 혼란스러워할 것 같아서, 예, 그 부분은 생략하겠어요. 예, 어쨌든 똑같다. 그런데 지금 이제 일적구 요게 한 칸 간격으로 10, 20, 30. 자, 이거는 뭐 여러 시스템에서 이제 보는 거니까 한 칸에 10, 10 이렇게 돼 있죠. 예, 그거는 큰 문제가 아닌데, 요거는 이제 이게 짧게 떨어뜨려야 되니까 짧게 떨어뜨리는 이 3 쿠션 수, 3C 수가 약간 조금 변형이 되어 있죠. 예, 다른 옆돌리기나 앞돌리기하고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? 이 내용을 참 설명드리고 싶지만 좀 복잡해질 것 같아서 그냥 그거는 생략하는데 그냥 이대로 외우세요. 예, 요건 이제 여기서부터 40, 50, 60, 그 다음에는 이제 반칸에 70, 80, 자, 이렇게 된다. 자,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고 이 합을 구하면은 합을 만드는 방법은 자, 옆돌리기, 앞돌리기와 똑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세 요소를 확인해 보도록 하는데요. 자, 이게 일적구 라인 이 전체 배치도를 그래도 한번 해드리는 게 낫겠네. 자, 이게 이제 이 지금 배치에서의 전체 짧게 앞돌리기 시스템 배치도입니다. 금방 요 10, 20, 30 이게 이제 일적구 라인이 있잖아요. 예, 그리고 이제 이 3 쿠션 수 금방 얘기한 대로 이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게 30, 그러니까 이런 그 기울기가 조금씩 이제 갈수록 이렇게 더 많이 기울어진다라는 건 어느 시스템에서나 이제 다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았어요.
자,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30보다 조금 작지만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세요. 30이라 그러면 되겠고, 그리고 요 수구 기울기, 여러분 참고로 이게 장축 쭉 8, 8칸에 두 칸, 자, 이 기울기가 15도 기울기입니다. 그러면 얘가 그거하고 거의 평행이잖아요. 그러니까 요것도 마이너스 방향, 예, 수은 방향으로 기울어졌기 때문에 마이너스 해야죠. 마이너스 15도 하고, 또 여기에 이제 3쿠션 수, 요거는 50, 60 사이 정도, 50에 조금 가깝긴 해요. 그래도 한 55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. 이 이적구가 지금은 상당히 그래도 괜찮은 위치에 있어요. 이 정도면 뭐 빅 볼이라 그래도 되겠죠. 조금 길게 떨어져도 이게 포쿠션으로 성공할 수도 있는 그런 위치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좋은데, 이 세 요소의 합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자, 70이 됐잖아요. 자, 70을 만드는 그 이제 옆돌리기, 물론 그 공식, 그 배치도를 보시면 좋은데 지금은 이제 그거 보여드리는 걸 생략하도록 하고요. 그냥 말로 해도 여러분들 쭉 강의를 들으신 분은 바로 이해되실 겁니다. 이 합 70일 때 일단 기본 10은 어느 합에나 다 더하는 거니까 10을 빼고 시작하면 됩니다. 그럼 10 빼면 60이잖아요. 60을 이 두께와 당점, 시계 당점으로 만드는데, 자, 두께가 8분의 3 하면 3을 10배에서 30도가 더해지고, 또 3시 당점, 이 시각 당점에서 그걸 10배에서 3시니까 곱하기 10을 해서 30도가 더해져서, 자, 그러면 이제 기본 10 하고 하면 전체 70도가 된 거 맞죠? 예, 그렇게 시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도 짧게 앞돌리기 배치입니다. 이걸 뭐 이렇게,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서 짧게 앞돌리기를 해보겠다. 예, 그거보다는 이걸 끌고 막 해야 되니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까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 이 선수는 그냥 무난하게 끈다라는 것보다는, 예, 이게 분리만 잘 시키면 되는 그런 내용으로 이걸 지금 시도하고 있네요. 자, 그러니까 우리 조금 전 배치와는 상하만 바뀌었지, 예, 뭐 시도하는 그 내용은 똑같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짧게 앞돌리기인데요. 자, 그러면 이게 이제 일적구 라인하고 이거 수구 기울기를 지금 이런 경우에도 한꺼번에 계산하는 게 좋겠어요. 지금 일적구 라인이 10과 20, 20쪽에 조금 가깝게 합니다. 한 17 정도나 될까? 그런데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한 17도 정도로 되어 보이지 않습니까?
이럴 때는 그 두 개 더해서 그냥 빵 그러면 돼요. 예, 그러면 이제 3쿠션 수만 가지고 예, 시도하면 되는데 요게 딱 중앙이 이게 80이에요. 네. 그러면은 뭐 합 자체가 이제 80이 된 거죠. 자, 합 80을 그 만드는 것도 예, 10은 기본적으로 다 더하니까 10 빼고 나머지 70을 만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럼 8분의 4 두께, 4에다가 10배를 하면 40도가 더해졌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웃이라는 게 지금 방향만 반대 방향이지 셋이랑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3 곱하기 10 해서 30도 더해져서, 자, 그러면은 이제 두께와 당점이 이제 요 40, 30, 70인데 기본 10 해서 80. 이제 어느 정도 조금 기억이 되지 않습니까? 예. 그렇게 시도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실전 배치도 짧게 앞돌리기입니다. 우리 앞선 두 배치보다 조금 확률이 좀 떨어질 것 같아요. 이게 이적구가 허공에 떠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 3쿠션 지점을 좀 정확하게 예상을 해 봐야 되겠어요. 일단 세 요소. 이것도 여러분들 보세요. 요 1적구, 요 빨간 공이죠. 1적구 라인과 자, 수구 기울기. 요 두 개 더하니까 거의 0이에요. 1적구 라인이 한 20대고 이게 마이너스 방향으로 한 마이너스 20대니까 자, 그러면 0. 3쿠션 수만 잘 찾아주면 되는데 요거 한 75 정도 되는 걸로 보입니다. 예, 그럼 75를 이제 이렇게 <clears throat> 만드는데요. 합 10, 이거는 더해지는 거니까 어디에나, 그러니까 빼고 나서 이제 65를 만들면 되잖아요. 요 두께를 8분의 4, 그럼 4에다가 10배에서 40도 더해졌고 2시 반, 그럼 요거 2.5시라고 이제 생각하면 됩니다. 2.5 곱하기 10을 하면 25도, 그럼 여기 40도 25도 하면 65도 더해져서 딱 됐잖아요. 예, 물론 이게 이제 두께를 살짝 줄이고, 여기 뭐야? 이렇게 시계 당점 요 3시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예, 그거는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당구 전용으로 감는 그립이 나와서 소개해 볼까 합니다. 고무 그립 감촉이 영 별로잖아요. 저는 그래서 테니스 그립을 감아봤는데 길이가 영 짧더라고요. 조금 쓰니까 벌어지고. 근데 이거는 길이가 아주 충분하고 또 벌어지지 않도록 여기 특수 필름이 내장돼 있어요. 특허 출원까지 되어 있다 그러고, 또 그립감도 아주 쫀득하니 딱이었어요. 이 정품 직구매하는 사이트가 네이버에서 아빠의 연구소를 검색하면 되는데, 그냥 네이버에서 Q그립 이렇게 쳐도 이 사이트로 연결이 된다고 그럽니다. 네, 한번 구매해서 써보시면 어떨까 해서 소개드립니다.